안녕하세요. 오늘 김달진 미술사 이야기는 한국 아트코리아 방송과 같이 협업으로 진행하는 프로입니다. 서소문 성지역사박물관에서 유영교 선생님 조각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여기 마침 전시장에 우리 미술사가 이은기 선생님이 계셔서 우리 유영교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유영교 선생님 좀 더 활동을 하셨어야 되는데 당시 뭐 향년 60세로 이렇게 타계를 하시고 또 이렇게 세월이 많이 흘렀네요.
네.
이번 전시와 관련돼서 유영교라는 조각가는 어떤 조각가였나 먼저 얘기를 잠깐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공적으로는 서양미술사이고 개인적으로는 유영교 선생님 안사람입니다. 예, 글쎄요, 유영교 선생님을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구상 조각으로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전통적인 재료인 돌을 아주 일찍서부터 다루었고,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이탈리아에 가서 이탈리아의 많은 조각들, 석재들을 보면서 그 석재를 자유롭게 다루고, 글쎄요, 1970년 경서부터 작업을 하시면서 아주 구상 조각으로 출발했지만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애쓴 그런 조각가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유형 이렇게 지나오면서 보니까 뭐 이렇게 가족상이라든지 뭐 자매라든지 이런 좀 따뜻한 그런 작품들이 있고요. 요번에 전시하는 것 같은 좀 종교적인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공간에 잘 어울리는 그런 작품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해서 한 것이 이제 샘 작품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그 전시 중에 한 점 되어 있습니다. 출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생애 마지막쯤에는 움직이는 조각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기계 작동을 시켜서 조각 자체가 움직이는 그런 작품들을 또 했습니다. 그 중에 요번 전시에는 중간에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린 종교적인 주제의 작품들인데, 저는 종교적인 작품들이 뭐라 그럴까요? 자기의 삶하고 가장 밀착된 그런 작품들이라고 생각이 돼서 특별히 이 작품들을 좀 모아서 한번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유영교 선생님 돌아가신 지 17년 됐고요. 2006년에 돌아가셨는데 2008년에 좀 크게 추모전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아트센터에서 한 추모전 이후에 한 15년 만에 이 종교적인 주제의 작품을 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선생님, 그러니까 지금 사후에 이제 두 번째 유작전에 해당되는 것 같고요.
네.
저는 이제 유영교 선생님을 생각하면 우리나라의 불상 조각의 어떤 맥을 잇는 분, 그리고 국전에서 국회의장상 큰 상을 받으시고 또 한국 불상조각회 가장 핵심적인 창립 회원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우리 이탈리아 까라라의 1세대라고 해야 될까?
네.
거기에 어떤 <laughs> 유학의 큰 문을 이렇게 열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저는 그 부분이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그 당시에 이렇게 까라라를 가게 됐나? 그 부분도 조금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국전의 상을 타고 결혼하고 그러고 있을 때 사실은 이제 그 당시에 뭐 민중미술도 있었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김윤수 선생님하고 가깝고 이러면서 민중미술 쪽으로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시골에 가서 선생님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laughs> 저 애기 첫 번째 애기를 낳은 다음이었는데 애기를 데리고 제천 청풍에 가서 살아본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자기가 이제 가서 살아보니까 이거 아닌가 봐요. 그래갖고 다시 이제 서울로 올라왔는데 그때서부터 이제 유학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유학을 할 때 이제 뭐 그 당시에 미국에 많이 가고 그랬었는데 제 기억에 그 최종태 선생님께서 돌작품을 하니까 이탈리아에 가봐라 라고 하셔서 아, 이탈리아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갔습니다.
네. 네. 아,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우리가 이제 이탈리아 하면 로마밖에 모르니까 로마를 갔죠.
그렇죠.
근데 로마에서 이제 1년, 2년 이렇게 살면서 보니까 돌을 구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다 이게 카라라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카라를 갔어요, 혼자.
네.
그래서 카라를 가보니까 뭐 돌 석조하는 사람한테는 뭐 천국이죠, 뭐. 그러니까 돌이 이제 이탈리아 대리석은 하얀 대리석이지만 이제 워낙 돌 가공을 잘하니까 전 세계의 돌이 다양한 돌이 들어오고 그 돌을 또 다시 가공하고 그래서 이제 가보니까 뭐 헨리모어 작업장도 있고 뭐 유명한 조각가들의 작업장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바닷가니까 여름 별장으로 많이 사용하고 그래서 저희도 글리 이사 갔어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 카라라의 작업장을 가진 그래서 뭐 카라라의 뭐 대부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laughs> 그렇게 얘기들 했었는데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은 조각가들이 왔죠.
음. 그렇죠.
그래서 뭐 한진섭 선생님 뭐 또 뭐 이렇게 홍대뿐만이 아니라 여러 학교 출신의 그 조각가들이 거기 와서 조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가 이제 조각가들이 그렇게 몰려 있다 보니까 이 브론즈도 굉장히 브론즈 공장도 아주 많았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조각가들이 정말 정말 작업하기 좋은 곳이죠. 그러니까 한국 조각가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지금도 뭐 한의 조각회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제일 처음 간 선생님이십니다.
네. 이번 전시에 나와 있는 작품이 총 몇 점 정도죠?
37점 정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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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서 지금 이게 첫 번째 아주 큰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 선생님 작품 좀 알려주시죠. 네.
요번 전시의 커다란 주제가 이제 종교적인 작품이고, 그래서 제목을 구도라고 잡았는데요. 이제 종교적인 작품 중에 이제 뭐 크게 그리스도교적인 거하고 불교적인 거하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는 작품은 천신과 싸우는 야곱이라는 작품이에요.
네.
근데 1982년 정도에 저희가 피사에 살 때 그 한 작품인데, 이제 우리가 크게 종교미술이라고 그러면은 무슨 성당에 놓는 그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라든지 뭐 이렇게 제례 의례에 필요한 종교 미술이 있는데, 그런 작품도 하긴 했지만 특히 이런 작품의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네. 네.
의뢰 받아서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뭐 그 야곱이 그 꿈에 그 하느님을 붙잡으면 천신을 붙잡고선 자기한테 이제 복을 달라, 나한테 계승권을 달라 이렇게 막 떼를 썼다고 해요.
네.
근데 이제 뭐 천신께서, 그러니까 하느님이죠. 그냥 천신께서 막 막 뿌리치고 발을 막 이 발로 막 얼굴을 치고 막 이래서 여기 그 야곱이 그 이렇게 골절이 하나 생겼다 그래요. 근데 그런데도 막 다리를 안 놓고 매달렸다고 합니다.
네.
근데 제가 보면은 이 작품을 오랫동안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보면 이게 야곱이 자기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막 붙들고 늘어지는, 어?
네.
하느님한테 그냥 붙들고 늘어진 그런 뭐 주제 면에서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재료적인 것인데, 사실 이런 그 트라베르티노, 붉은 트라베르티노라는 작품인데 이런 작품은 조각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건축 자재 같이 좀 거칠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거친 돌이 이제 이 싸우는 장면에서는 더 어울렸나 봐요.
네.
그래서 그런 작품을 가지고 하고 여기 이제 그 디테일의 표면에서도 이렇게 작은 정으로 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 줄 되는 이렇게 뚝뚝뚝뚝 이렇게 줄이 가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거친 뭐 이렇게 좀 회화적인 느낌이 난다고 할까?
네. 네. 네.
그런 맛들가 많이 살리고 그래서 좀 여러 가지 돌을 그 주제에 맞게 사용하는 그런 면을 좀 많이 보았습니다.
네.
네.
네, 이 작품 대전 시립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욥이라는 작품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작품도 좀 알려주시죠.
욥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인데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아주 하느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는데 하느님이 시험을 하기 위해서 막 갖은 고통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그래서 뭐 피부병도 앓고 막 이 뼈 이런 것이 다 뼈마디가 드러날 정도로 몸도 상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하느님을 배반하지 않고 간절하게 기도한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작품도 약간 자기의 그런 심정이라고 그럴까?
네.
자기가 뭐 어려움 속에 있지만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느낌인데 조각으로 봤을 때 저도 여기에 전시를 하면서 알았는데 굉장히 많은 <laughs> 사람들이 이 작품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근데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제 욥의 그 피부병과 고통이 이 돌하고 너무 어울린다. 어?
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이게 그 구멍이 굉장히 많이 나 있잖아요, 돌에. 예.
네.
그래서 그런 느낌. 그리고 또 조각을 그 우리 선생이 굉장히 곱게 많이 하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에서는 아주 거친 표현을 강하게 해서 그 욥이 고통 속에 있는 모습 이런 거를 잘 나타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선생님 작품 설명을 드리니까 그 어떤 상들이 이 그리스도하고 많이 관련된 건데, 그러면서도 선생님의 어떤 심성, 그때 어떤 상황을 간접적으로 이 작품 속에 투영했다, 이렇게 저는 좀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 작품은 또 어떤 작품이죠?
베드로의 소명이라고 제목을 붙인 그런 작품인데요.
네.
이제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이게 너 나를 따라오라 그러셨는데 이제 제자들이 이제 베드로는 어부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설마 나를 부르시는 건가? 그러면서 아, 저 말입니까?
네.
이러면서 이렇게 의아해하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근데 원래 이제 그 성경 안에서 보면 이제 베드로는 금방 따라갔는데 세리였던 마테오가 이제 따라오니까 정말 믿기지가 않으니까 아, 정말입니까? 이렇게 그랬다고 하는데 이제 베드로를 하려고 하면서 그걸 마테오의 손짓을 자기가 넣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 말입니까? 라는 것이 마치 하느님이 유영교 자신한테 불러서 자기가 아, 저 말입니까?
네.
그러는 것 같이 좀 간절한 마음이 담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저 말입니까 하는 모습이나 턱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모습, 그리고 뭐 이렇게 무슨 머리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보통 베드로는 할아버지 같이 이렇게 수염난 것으로 그리는데 무슨 그냥 동양 사람 같이 그렇게 보이고 또 뭐 형식적으로는 뭐라 그럴까 좀 사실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또 사실적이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단순화돼 있으면서 이렇게 일상적인 동작인데 매우 그 강하게 느껴지는, 제가 사실은 이 작품이 그 파르마 대성당의 안텔라미라고 하는 조각가의 12세기 조각가인데 그 안텔라미의 그 12다리라는 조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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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 파르마 여행을 하고 와서 만들었어요.
네. 네.
근데 굉장히 파르마의 그 작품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응축된 느낌이라고 할까?
네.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근데 저는 이 작품을 보면서 이렇게 더 자세히 관찰하니까 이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회화 이상으로 굉장히 간절하고 우리의 시선을 굉장히 이렇게 잡아당겨주는 그런 아주 어떤 표정, 이게 너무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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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네.
네, 이 작품 <laughs> 인상이라든지 이게 너무 독특한데요. 이 작품은 또 어떤 작품인가요?
저기 유영교 선생님이 이태리 가기 전서부터 이런 구도자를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무릎 꿇고 있는 이렇게 동자도 하고 뭐 누워 있는 동자도 하고 뭐 이렇게 간간히 많이 했는데 이태리에 가서도 이런 작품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돌 얘기를 이제 다양한 돌을 자유롭게 썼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사암이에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돌이죠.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얼굴 디테일이 아주 섬세해서 정말 우리 남편 유영교는 돌을 굉장히 잘 다루지만 이 작품에서 특히 그 손맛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네.
예, 그것이 아주 훨씬 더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번 전시를 하면서 많은 일반 사람들이 아주 좋아했는데 그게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요즘은 어떤 메시지 전달이나 뭐 이런 거는 많지만 자기의 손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드물잖아요.
네.
근데 이 아빠는 이렇게 손으로 해서 그 맛을 내는, 예, 아주 손맛이 있어요.
손맛.
근데 특히 이 작품의 그런 느낌이 좀 자꾸 보니까 훨씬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구도자를 그렇게 옛날서부터 가끔 가끔 했는데 자기한테 이제 고통이 많으니까 구도를 했겠죠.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선생님, 여기는 지금 유영교 선생님의 다른 어떤 유형의 시리즈 작품인데요. 이게 저는 이제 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돌 속에 정말 이 물이 영원히 이렇게 샘솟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어떤 그 물에서 떨어지는 소리, 이것까지를 저희들한테 전달해주는 이 샘 시리즈 작품, 네, 이걸 좀 알려주시죠.
근데 한 2000년경에 시작을 했어요, 이 작품들을. 근데 그 당시에 건축가들하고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네.
이제 조각이 그 건축 공간 안에서 어떻게 놓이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때 이 작품을 하면서 예를 들면 이게 과정을 보면 이게 이 돌은 해남의 청호석이라는 돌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예를 들면 저기 서 있는 저런 돌 같은 거는 이렇게 커다란 광산에서 이렇게 두부같이 잘라내는 돌인데 이런 돌은 이렇게 땅 속에서 고구마 같이 캐듯이 캐는 돌이에요.
네. 아.
근데 이런 돌을 이렇게 해남에 가서 그냥 한 트럭 가지고 사오더라고요.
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돌을 보면서 돌마다 그 형태에 맞게 요 알을 이렇게 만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안에는 수중 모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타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끌어올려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기 전기는 필요한데 물은 위에서 붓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이 작품이 조금 뭐라 그럴까, 명상적인 분위기가 난다고 할까요? 그래서 여기 <laughs> 와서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아주 또 다른 느낌을 갖고 여기 좀 앉아가지고 한참 있다가 가고 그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뭐라 그럴까요? 자연을 건축 공간에 끌어들이는데 중간에 예술가가 그걸 유심히 바라보게 만든다고 할까요? 그냥 돌멩이 갖다 놨으면 안 바라보지 않았겠죠. 근데 이렇게 알을 하고 전기를 연결하고 물을 흐르게 하고 그럼으로 해서 자연이 새롭게 바라보아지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전시 구도이고요. 우리 또 유영교 선생님의 작품을 보면 한 작품 속에서도 어떤 그리스도적인 것과 불교적인 것이 같이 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조각을 하면 불교면 불교에 치중을 하고 뭐 기독교면 기독교 쪽에 이렇게 치중을 하게 되는데 전반적인 것이 이렇게 아울러지는 이런 작품, 예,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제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작품을 이렇게 보다 보면 그것이 뭐 불교의 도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했다, 그리스도교의 무슨 어떤 도그마를 나타내기 위해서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마음에 어떤 불교적인 게 어떻게 들어왔고 그리스도교적인 게 어떻게 들어왔고 이것이 그냥 이렇게 섞여 있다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근데 예를 들면 뭐 이런 작품에 이렇게 여자가 있고 이 뒤에는 이제 뭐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긴 이렇게 그 구도자 같이 돌을 닦는 남자가 있고, 근데 여기에 이제 중간에 이 뱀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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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뱀은 그 아담과 이브에서 <laughs> 유혹을 하는 그 존재잖아요.
<laughs> 네,
매개체잖아요.
네,
그래서 보면은 또 특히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고 뱀이 있다. 그러면 이건 그리스도교적인 것인데, 여기 이렇게 또 남자가 석가모니 같은 그런 부처상 같은 모습인 거는 또 좀 불교적인 도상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작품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어디에 얽매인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뭐 이런 거 저런 게 들어있다가 어떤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글을 그 도록의 마지막에다 글을 썼는데 그 쓰다가 보니까 이렇게 작품을 자꾸 이렇게 보니까 이제 좀 아주 기가 막힌 작품이 하나 있어서 설명을 했는데 여기를 전시를 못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그 부처님의 자비를 상징하는 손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못을 이렇게 박은 거예요.
네. 네. 아.
제가 그 작품을 이제 그게 1996년이었는데 작업장에 가보니까 부처님 손에 못을 박았네? 이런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궁극적으로는 부처님의 자비하고 그 그리스도의 이 희생하고는 같은 얘기 아닌가.
네. <laughs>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 불교와 그리스도교를 그냥 작품 하나로 일치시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융합이라고 감히 그렇게 썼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우리 또 유영교 선생님의 작품 세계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지고 또 우리 점점 우리 유영교 선생님이 우리 미술사에서 좀 더 평가되고 또 더 많이 확장되는 이런 계기로 전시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네, 저도 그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